이렇듯 리플 소가 예측은 되지만 이것이 당장 결과가 나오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좋은 정보, 쉬운 정보, 유익한 정보 전달하는 코인 상담소의 친절한 상담원 김대리입니다. 어제는 2023년 처음 업로드한 영상으로 파이코인 상장 이슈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정리해드렸던 것처럼 파이코인은 아직 공식적으로 상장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입출금이 불가능한 상황입니다. 따라서 이로 인해서 발생할 수 있는 scam 사기에 대해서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금일 진행될 예정인 리플 소송에 대해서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시작하기에 앞서 아래 무료 링크방을 통해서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영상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하고 시작하겠습니다. 2023년 암호화폐 시장에서 가장 이슈가 되고 주목하고 있는 이슈는 리플 소송일 것입니다. 주요 코인 관련 경제연구소, 전문가, 언론들 모두 가장 중요한 이슈 중 하나로 꼽고 있으며 리플 측의 승소를 50%, SEC 측의 승소를 30%가량으로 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지난 12월 12일 연기된 소송이 있는 날로 지금 소송 관련해서 정리해보고 향후 시장의 흐름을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리플 소송 관련해서는 이전 분석 영상이 또 있으니까 참고 부탁드리고요. 리플 역시 작년에 굵직한 이슈 때 크게 하락하면서 반등했다가 다시 하락하는 모습을 반복해서 보여줍니다. 작년 1월 긴축통화 정책 이후에 급격하게 하락하여 1100원대가 깨진 이후에는 다시 뚫고 올라가지 못하는 모습이 비트코인과 크게 비슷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2월에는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5월에는 루나 사태, 11월에는 FTX 파산까지 모두 큰 폭으로 떨어지며 시장의 흐름 따라 하락해왔습니다. 다만 고무적인 것은 FTX 사태 이후에 비트코인은 횡보하다시피 하지만 리플은 반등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이것은 바로 리플 소송과 관련이 있는 건데요. 지난 분석글 이후에 잔여 일정에 대해서 리플 차트의 움직임을 보게 되면 리플 소송의 흐름을 어느 정도 파악이 가능하고 11월 5일날 하락은 FTX 파산으로 인한 여파로 오히려 파산 이후에 소송에서 승소를 할 수 있다는 긍정적인 기사들이 나오면서 반등하는 모습도 보여주게 됩니다. 다만 12월 소송 마무리를 예측했으나 그러지 못하고 연기가 되면서 소송 승리를 기대했던 사람의 기대 심리의 반대급부로 인해서 빠지는 모습도 보여줍니다. 한눈에 쉽게 흐름을 보기 위해서 2022년 10월 20일부터 2023년 1월 4일 현재까지 리플 관련된 기사들의 헤드라인을 정리해봤습니다. 헤드라인을 통해서 알 수 있듯이 전반적으로 리플의 승소가 예상됩니다. 전체적인 주장을 비교했을 때도 SEC 측에서는 리플을 증권이 아니라고 인지를 했었던 지난 과거의 행적들이 보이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큰 변수가 없으면 리플의 승소가 예측됩니다. 대표적으로는 힌만 문서가 있는데 SEC 측에서는 이것을 오픈하지 않기를 원하고 있고 리플은 이것을 오픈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당시에 윌리엄 힌만의 경우에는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기업금융국장이었습니다. 이 힌만 문서가 중요한 이유가 2018년 6월 파이낸스 올마켓 서밋에서 진행한 연설에서 리플과 SEC 간의 미등록 증권 판매 소송을 판가름지을 결정적인 증거 자료로 알려져 있습니다. 힌만은 당시 연설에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은 유가증권이 아니라고 이미 언급한 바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리플에서는 이 문서를 공개하기를 원하는 것이고 SEC 측은 이 문서를 공개하지 않기를 원하는 것이죠. 이렇듯 리플의 승소가 예측은 되지만 이것이 당장 결과가 나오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게 예측하는 이유는 합의를 한다면 가장 빠른 결론 도출로 이어지겠지만 리플 측의 경우에는 승소가 예상되기 때문에 법원에서 판결을 결정지어 주기를 바랄 것이고, SEC 측의 경우에는 현재까지 주장한 것을 이제 와서 리플을 인정하며 갈 것으로 보이진 않습니다. 그리고 이번 소송에서 지더라도 현재 미국 증권가에선 올해 상반기에 거래소 출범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아마 그 전까지 미 정부에서는 기존 대형 거래소들과 코인들에 대해서 적당한 견제를 통해서 파고 들어갈 빈틈을 만들어 놓을 건데, 강력한 규제를 굳이 만들어서 추후 거래소가 확장할 경우에 방해가 되는 규제들은 만들려고 하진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올해 상반기에 거래소 출범 시기와 비슷한 시점에서 이번 소송에 대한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측해봅니다. 리스크에 대해서 대비를 하면서 꾸준하게 정보를 파악해 간다라고 하면 좋은 대처를 하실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혼자서 대응하지 마시고 아래 링크를 통해서 실시간 정보 받아가시면서 현명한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네, 영상을 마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눌러주시고 지금까지 코인 상담소의 김대리였습니다. 저는 이만 퇴근하겠습니다.